왜 저번에 기사식당 갔을 때 왜 그런 고추 이야기가 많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이번에는 그렇지 않도록.
어. 응. 응. 또 얘기해줘? 어.
이게 너무 내가 알고 있는 사이즈가 아닌데 이거 이거 진짜.
어. 음. 아니, 그렇게 안 먹었는데. 음. 야, 김코노미! 저번에 청국장 너무 맛있게 먹었잖아, 그지? 그래서 이번엔 또 새로운 음식을 알려줄까 해.
응.
근데 저번 청국장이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서 아, 이번에도 또 반응이 좋은 이제 음식을 사주려고 하는데, 혹시 선지국이라고 들어봤어?
응. 들어봤지?
들어봤어? 어, 들어봤어? 먹어본 적은 없잖아, 그치?
왜 피잖아, 피.
어, 피인 것도 알고 있어? 아, 그래? 여기는 기사식당인데 선지국이 무한으로 나와.
진짜로?
음, 메인은 다른 거야. 어, 근데 선지국이 맛있어. 사 먹는 선지국보다 내가 볼 때는 차라리 선지국 먹을 거면 여기 가서 먹는 게 나아. 그래서 오늘 그곳을 가보자고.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
어.
나도 배고파. 가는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는 진짜 돈을 안 쓰려고 하잖아.
응. 응.
<laughs> 그래서 어디든 걸어간단 말이야.
맞아. 그치. 아니면 따릉이 타고 가야 돼.
어, 어, 따릉이 타고. 생각보다 거리가 좀 있거든? 근데 그것까지 가긴 갈 거야, 걸어서.
아, 진짜? 알았어.
그래야지 배가 더 고프면 더 맛있지 않을까?
응.
어.
그치.
그리고 기사식당에서는 원래 맛있는 게 돼지불백.
응.
돼지고기를 이제 막 볶아가지고.
그 돼지 그 제육볶음이랑 뭐가 다른 거야?
제육볶음은 아니야. 돼지불백이랑 제육볶음의 차이는 약간 내, 내 생각에는 그거야. 제육볶음은 말 그대로 막 고추장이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버무려서 하잖아.
어.
돼지불백은 약간 간장 느낌의 양념인 것 같아, 내가, 내가 생각할 때는.
음.
어. 근데 거기 돼지불백은 보통 돼지불백을 먹으면 쌈을 싸서 먹어.
응. 어.
근데 거기는 절대 그렇게 먹지 않아.
삼겹살이랑? 왜?
거기만의 먹는 방법이 있어. 기사님들도 와서 그렇게 먹어.
아, 진짜? 왜 저번에 기사식당 갔을 때 왜 그런 고추 이야기가 많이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이번에는 그렇지 않도록 노력해보겠어.
어. 응. 응. 또 얘기해줘?
<laughs>
일단 저기 보면은 저 엄청 큰 높이 타워 있지?
어.
저기 주차장이야, 저 집은.
그게 다 주차장이야?
어, 주차장이야.
<gasps> 진짜?
그만큼 사람이 온다는 거야.
아, 기사식당이니까 주차가 할 수 있어야지 사람이 들어오는 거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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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아,
아, 그리고 우리 청국장에 대해 한번 호소할 게 있어.
뭐,
청국장이랑 낫또는 똑같지.
응, 응,
하지만 진짜 낫또는 냄새가 안 나. 이건 먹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맞아.
내가 이거 얼마나 다 알려주고 싶었거든.
그치, 그치. 진짜 일본에서 엄청 많이 먹어봤는데 청국장 냄새랑 낫또 냄새는 완전히 다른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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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달라 진짜.
응.
근데 낫또도 맛있고 청국장도 맛있지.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
많이 눈부셔. 우와, 진짜 택시나 그런 거 엄청 많이 멈춰 있다.
그치? 그래서, 응, 진짜 말하자마자 바로 나오지.
진짜 차 많다. 택시 많다. 바로 나왔네?
아, 아. 그리고 여기 먹는 방법이 있어.
대박이다.
기다려봐. 일단은 마늘 있지. 마늘을 여기 부어. 이거를 이제 가위로 잘라.
어,
이게 돼지불백이면 보통 쌈 싸 먹잖아, 그지?
어, 어.
근데 여기는 이렇게 먹어야 돼.
나도 해볼래.
어, 해볼래? 이렇게? 어.
아이, 아, 진짜, 줘, 씨.
오, 잘한다.
그치. 여기 진짜 맛있어. 무도 넣어주고, 응.
우와. 어, 김치도 넣고,
그 다음에 얘를 부어야 돼.
밥?
어, 밥을 넣어. 밥 넣어.
맛있겠다. 내 거도?
응. 다 넣고, 여기 이제 비법.
크게 두 스푼.
어, 크게 두 스푼.
그렇게 많이?
응. 응, 그치. 누가 보면 나 예전에 여기서 이러고 있으니까 아주머니가 와가지고 너 여기서 일했니? 이러는 거야.
아, 진짜?
어.
근데 이건 누가 알려준 거야? 어떻게 오빠는 알았대?
어떤 기사님이 하시는 걸 봤어.
아, 진짜?
나 어렸을 때. 응. 엄청 잘 볶으시는 거야. 이러고 이제 일 분 법칙. 일 분 법칙 알아?
몰라.
누룽지가 생겨야 돼.
아, 기다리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이거 풀어야 돼.
오호. 아, 진짜?
어, 이렇게, 어, 숨 죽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 상추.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 어. 나는 항상 그 뭔가 어딘가 밥 먹으러 가면 오빠가 밥에 너무 진심이라서 항상 최, 최대 맛있게 먹잖아.
어. 응. 응. 응, 응.
그게, 그게 되게 좋아.
<laughs> 그렇지. 그리고 이제 여기에 필살기가 하나 있어. 나 따라와봐. 이렇게 두고. 여기는 이걸로 위로 들어서 여기 국 퍼봐.
응.
어. 그러면 밑에 선지 엄청 많아. 선지 대박이지. 많이 먹어, 선지.
우와.
어.
이게 너무 내가 알고 있는 그 손질 그 사이즈가 아닌데 이거 이거 진짜.
어. 그 선지. <laughs> 먹어봐, 자기야.
먹어볼게.
음. 아니, 그렇게 안 먹었는데. 음.
어떻게 먹어 이거?
잘라서 먹는 거지. 이렇게 잘라가지고, 어, 잘라서 잘 잘리니까.
아, 잘라서 먹는 거야?
음. 음.
그냥 뭔가 살짝 옥수수 같은 스위트콘 같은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아, 그래? 스위트콘?
음.
생각도 못했다. <laughs>
식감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 맛은 괜찮아.
응. 응. 응.
맛있다.
음.
내가 하나 말하고 싶은 게 있어.
어, 뭐.
저번에 청국장 먹었을 때 내가 숟가락을 이렇게 썼어.
어. 응. 응.
이렇게.
응.
근데 나는 항상 이렇게 쓰는데 그때는 그 여기가 아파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응. 응.
근데 아, 댓글에서 너무 숟가락을 잘 못 쓴다 그런 댓글이 있어가지고.
응. 아, 지금 그거 얘기한 거야?
<laughs> 아니, 왜냐면 우리 부모님들은 그런 거 쓰는 걸 엄청 잘 그 알려줬어.
응. 응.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그지?
응. 근데 내가 너 여기가 아프니까 이렇게 연상해서 했는데 근데 뭐 우리를 볼 수 있는 거 연상밖에 없으니까 아, 이렇게 고놈이는 이렇게 쓰는구나 생각하겠지.
응. 응.
그래서 그 댓글 보면 엄마가 뭐 아니 나는 그렇게 뭐 알려지 가르쳐주지 없는데 그렇게 됐잖아.
응, 응. 가르친 적이 없는데, 어.
그래서
응.
그 일하면서 쉬는 시간에 여기 와서 밥 먹고 하면은 되게 좋겠다.
여기? 응. 어때요?
밥도 엄청 빨리 나오고 뭔가 분위기도 좋고.
응. 응, 응. 이거 먹고 이제 또 먹어야 될 거 있어.
진짜로?
응. 이렇게 싸서 먹어봐. 싸서 먹어도 맛있어. 응.
그러니까 내가 사는 거는 맛이 없다니까? 알지?
그냥 밥만 넣은 건데도? 어때? 근데 선지 진짜 맛있지? 아, 괜찮지?
응. 근데 진짜 선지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여기 전국이다.
응. 응.
사이즈가 말도 안 되게 큰데?
그지? 어, 좋다.
음. 근데 요새 이사 가고 알바도 시작하고 해서 너무 바쁘고 피곤해서 그런가?
응. 응. 응.
나 여기에 뭔가 그 알보칠 하는 거 있지, 그거.
응, 응,
그런 거를 진짜 일 년에 한 번 생길지 말지 그 정도거든?
응, 응,
근데 생겼어. 그리고 여기가 여기까지 엄청 검해졌어.
응. 거기를, 아, 갑자기 이름이 블랙헤드. 아, 블랙헤드 아닌데? 뭐라고 하지? 아, 아, 어, 나 갑자기 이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블랙헤드는 여기잖아.
아, 한국에서 갑자기 기억이 안 나냐? 뭐 어디까지 내려왔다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게. 그치. 옥탑 가가지고, 어? 진짜 열심히 짐 옮기고, 이삿짐도 안 불렀잖아. 우리가 직접 발로 뛰었잖아. 그치? 거기에다가 그, 어, 다이소 것도 막, 막 사고.
맞아. 사면은 그거를 정리해야 되고.
응. 근데 또 생각보다 돈 많이 줘.
말. 근데 되게 피곤한데 쉬는 날 갖고 싶은데 되게 행복하더라고.
응. 응.
그게.
응. 맞아, 맞아.
나는 부모님 집 그 단독주택으로 살아보고 그 한국에서 지하판도 옥탑방도 아닌 그냥 일 층, 이 층, 삼 층 그런 음.
응. 응. 어. 어. 어, 여- 연립 다세대, 어.
그 지하판은 에어비앤비에서 삼 주 동안 여행했을 때 그 살아보긴 했고, 근데 처음으로 옥탑방 갔어.
응. 어. 응. 응.
지금까지 한국 생활 중에 그 좀 답답한 부분 그게 딱 없애고, 그런데도 한국스럽고 너무 좋은 집인 것 같아.
응. 응. 어. 응.
위에도 사람 있고 밑에도 사람 있고 소리를 뭔가 신경 써야 되고 바깥에 나- 바로 나가고 싶은데 계단 올라가서 바깥에 나가야 되고 그런 게 너무 답답했거든?
어. 응. 응.
근데 옥답에 가니까 그게 없는 거야.
응. 응. 어, 그럼 옥탑에서만 살까?
응. 앞으로 계속 옥답에서만 살고 싶다 생각하는 정도로 진짜 좋아.
응. 그래?
응.
자기 확실히 특이하긴 해.
진짜 좋아.
자, 여기는 이제 후식으로 요구르트를 줘.
음,
요구르트 꼭 먹어야 되고, 아니면은 기사님들은 이제 담배 피시면서 피곤하잖아.
응.
커피 먹으라. 커피 뽑을 수 있는 도와줘.
어, 진짜 톤이네?
어. 그래서 이제 커피 뽑을 거야.
우와.
응. <laughs> 응.
우와. 뭐? 뭘로 할까?
밀크 커피.
밀크 커피?
어.
응.
응. 자기 그거 먹지?
와.
난 율무차 먹을 거야.
나도 열무 짜가지고 왔어.